다 37살 기사생. 아, 진퇴양난이에요. 이분들은. 앞으로도 못 가고 뒤로도 못 가고 앉은 자리에서 앉았다 섰다 어떡할까 조금 자불안석할 일이 있고요. 다 49살 정사생. 올해는 아홉수예요. 아홉수에 좋은 거는 문서를 잡으면 좋아요.
Could try to play, but you're never gonna beat me. Look the other way, what I'm doing ain't easy. Bloody hands stained from the people who deceive me. Muddy hands break through the chains, go free me. When they try the chains, you can say no, free me.
네, 안녕하세요. 도리천궁의 월정입니다. 오늘은 2025년도 을사년 푸른 뱀의 해, 다 을사년의 뱀띠에 대해서 얘기하려고요. 다 뱀띠들은요, 올해는 엎드려 울 일이 있어요. 남들은 뱀띠니까 뱀띠 좋겠다 그러는데 일단은 보금살이라 그래서 엎드려 울 일이 있고요. 그게 큰 일이든 나쁜 일이든 아니면 나 때문이든 타인 때문이든 엎드려 울 일이 분명히 있고요. 그리고 올해는 월살이라 그래서 고초살이 들어와요. 세상살이가 녹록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 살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전반적인 운은 보통이에요. 다 뱀띠들은요, 예민하고 감수성이 있고요. 굉장히 독립적이에요. 지밖에 몰라요. 그리고 자기 고집이 좀 센 편이에요. 제가 나이대별로 얘기하려고요. 25살 신사생. 이분들은 갈등을 좀 많이 하고 결정장애가 있어요. 뭔가를 딱 결정 내려야 될 때 이럴까 저럴까 생각이 참 많아요. 그렇지만 올해 2025년 을사년에는 실력과 책임감으로 승부하는 한 해가 될 거예요. 이렇게 일찍 25인데. 그래서 거침없는 한 해가 될 거거든. 이분들은 도전하는 것도 괜찮아요. 어떤 도전이냐 하면은 뭐 외국에 취업한다든가 아니면 과감하게 뭐 지방 쪽으로 회사를 보고 사람을 보고 움직인다든가 그것도 괜찮고, 전혀 새로운 나라라든가 새로운 지역으로 내가 취업을 하는 것도 괜찮아. 유학을 가는 것도 괜찮고요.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아까 결정장애라 그랬잖아. 한번 결정 내리기 전까지는 고민이 많은데 결정을 내리고 밀어붙인다면은 저력이 있다고 봐야죠. 직업은, 공부운, 금전은, 이성운은 매우 강합니다. 그리고 이분들은요, 이렇게 일찌감치 초지일관해서 시간이 지나고 성공을 하면서 가잖아요. 그러면은 재력가나 갑부도 나올 수 있는 사주예요. 그래서 이분들은 나중에 돈이 있으면 땅이나 토지나 부동산에 투자를 하면은 그것이 나중에 큰 부를 축적하는데 큰 힘이 될 거예요. 다 37살 기사생. 아, 진퇴양난이에요. 이분들은. 앞으로도 못 가고 뒤로도 못 가고 앉은 자리에서 앉았다 섰다 어떡할까 조금 자불안석할 일이 있고요. 그리고 이분들은 무리한 투자나 새로운 일을 시도하는 거는 안 돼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진퇴양난이라고. 하던 일은 그냥 유지하고 그냥 앉으면 앉은 대로 가고 서서 뛰면은 제자리라도 계속 뜀을 하는 게 좋아요. 이분들은 초년 성주운이 들었지만 그 성주운은 오래 써먹지 못해요. 찬바람 나면서부터 써먹을 일이 있어요. 그리고 내년에는 더 많이 써먹을 거예요. 범띠, 원숭이띠, 돼지띠를 조심하세요. 다 49살 정사생. 올해는 아홉수예요. 아홉수에 좋은 거는 문서를 잡으면 좋아요. 남들은 아홉수에 결혼하지 마라, 문서 잡지 마라, 집 짓지 마라 이런 얘기 하는데 글쎄요. 아홉수에 문서 잡으면 평생 문서가 될 수 있고 재산도 될 수 있어요. 그것은 제가 여지껏 봐온 저의 지론입니다. 이분들은요, 소위 얘기해서 지금 49이라는 그 나이는 인생의 고름이 터져서 치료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정사생들 사는 게 녹록지 않았어요. 예쁘고 재주 많아요. 뭐 10가지 재주 다 갖고 있어요. 살림은 살림, 뭐 공부면 공부, 외모면 외모, 모든 걸 다 재능 같은 걸 다 갖추고 있었지만 사실은 제대로 펴보지 못하고 지금까지 살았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이분들은요, 올해는 유산 상속이나 부동산 문제, 뭐 돈 문제로 다툴 일이 있어요. 그게 직계 식구가 됐든 어쨌든가 뭐 부부간이 됐든 이혼하면서 정리 안 된 거 이런 것들 뭐 다툴 일 분명히 있고요. 다 올해는 서류 정리나 이혼, 매매, 문서운이 좋아요. 뭐 정리가 된다고 봐야지 뭔가가. 그리고 금전운도 좋아요. 여자분들 49 정사생 여자분들은 올해는 남자를 좋아하거나 들이면은 쪽박 차요. 질렸잖아 남자들한테. 그러니 그래도 늘 사랑은 새롭다고 이분들은 얘기할 수 있거든. 외로움을 많이 타니까. 그리고 살림꾼들 많은데 가장 평범한 거를 제일 잘할 수 있는데 그걸 못하고 사니까 답답할 수도 있어요. 어쨌든 살림하는 건 좋아. 그렇지만 남자를 들이거나 같이 살잖아. 그러면 골치 아파요. 그것만 알아두세요. 그리고 올해는 소띠하고 범띠가 귀인입니다. 이분들한테. 다 61 을사생. 더 올해 환갑이에요. 겉으로는 굉장히 얌전하고 샌님 같지만 사실은 끼돌이 끼순이가 많아요.
네.
올해 환갑이라고 그랬잖아. 환갑 성주도 들고요. 다 성주 든 만큼 성주운도 받아야 되겠죠. 받아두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은요, 냉정하지 못해갖고 그놈의 정 때문에 뭔가 이제 정리 안 된 것들이 좀 질질 끌어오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만약에 오래된 옳지 못한 인연법이 있다면 불륜이겠지. 아니면 두 집 살림.
그냥 빨리 정리하세요. 너무 질질 끌었다가는 하늘엔 눈이 있고 땅에는 귀가 있어서 올해 뽀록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저지른 인연 때문에 고초를 겪어야 돼요. 그게 이제 올해는 고초살이 들었다 그랬잖아. 월살이. 그러면은 딱 꽂히는 게 61 을사생이거든. 그러니 내가 저질러 왔던 인연 때문에 내가 정리하지 않으면 내가 고초를 겪어야 된다. 지금부터 평생 죽을 때까지 겪을 수도 있으니까 빨리 정리하는 게 좋다 하고 얘기하고 싶고요. 그런 것 때문에, 그런 정리 못한 인연 때문에 여러 사람 가슴에 못질하면서 고초를 겪을 수가 있고 나는 또 엎드려 울 수가 있다. 무엇 때문에 무엇 때문에 보금살 들었다 그랬잖아. 그리고 음력 2월, 3월, 6월, 8월 달은 좋아요. 그 나머지는 조심 조심 해서 가시면 돼요. 자, 73살 계사생. 이분들은 늘 외로웠지만 늘 외로웠던 분들이야. 계사생들. 다 올해는 길 잃은 외기러기 신세라고 봐야지. 내 옆에 늘 있던 친구나 내 옆에 있던 신랑이나 이런 분들이 먼저 떠나갈 수 있어. 가뜩이나 외로운데 나는 고고한 학인데. 근데 같이 있으면 그림도 좋고 더불어서 같이 있으면 그림도 정말 보기도 좋았는데 어느 순간에 나 혼자 돼버린 거야. 가뜩이나 외로운데. 그래서 외로움을 더 느낄 수가 있고 배우자나 식구들과 떨어져 지낼 수도 있어요. 뭐 배우자가 발령이 난다든가 지방에 뭔가 본의 아니게 두 집 살림을 한다든가 귀촌을 한다든가. 근데 나는 안 따라갔어. 뭐 그럴 수도 있잖아. 나는 이쪽에서 애들 건사하면서 살 수 있고 또 병원 가까운 데 살 수 있고 이러면서 좀 떨어져 살 수도 있고요. 아까 얘기했듯이 귀촌이나 멀리 이사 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방 발령이 날 수도 있고요. 또 외롭지만 더 외로울 거다. 근데 아주 나쁠 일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음력으로 5월달 11월달 이분들은 하반신 아래쪽으로 좀 조심해야 되는데 특히 이제 무릎 아래쪽으로 뭐 발목, 발가락, 무릎 이런 데로 이제 부상당할 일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부딪히는 거 조심하세요. 그러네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이분들 사실은 별로지만 재충전 한다고 생각하시고 떨어져 있으면은 떨어져 있는 만큼 외롭다 생각하지 마시고 차라리 그 시간에 뭔가 내가 하고 싶은 걸 하시면 더 좋아요. 그렇고요. 85세 신사생. 이분들은 정말 빠릿빠릿하고 나이답지 않게 나는 절대 늙지 않아 이러면서 사셨던 분들 굉장히 자기중심적이고 말 잘하고 성격 좋고 또 제왕적인 성격이 많은 분들이 많았거든. 나는 말이야 막 이러면서 자신감 있는 분들 많았는데 다 올해는 그 말이 쏙 들어가게 생겼어. 다 청춘인 줄 알았더니 몸이 안 따라준다. 몸에 병 날 일이 있고 이미 병이 났으면 그 병 때문에 병원에 자주 갈 일이 있고 수술할 일이 있고 기운이 빠질 일이 있다. 응? 다 치료받을 일이 있겠다. 이 소리 나오거든. 특히 간하고 심혈관 지켜보시고요. 치료받으세요. 아프시면은. 그리고 올해 기운은 빠지지만 그 성격 자체는 변하지 않아요. 다 지금까지 다 을사년 뱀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뱀띠들은 사실 인생에 고초가 많아요.
네.
근데 그 고초살이 올해 들어왔으니까 나쁜 인연은 정리할 인연은 빨리 정리하시고 또 내 몸이 아프면 치료 잘 받으시고 그리고 어떤 기회가 왔을 때 어느 분들은 치고서 나가시면 좋을 거고요. 특히 이제 49살 정사생들 다 올해 좋을 일 나쁠 일 많은데 나쁜 거보다는 좋은 일이 많으니까 기운 내시고 화이팅 하세요. 다 지금까지 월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